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티비입니다. 자, 십이월 이십칠일 시장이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어, 시간은 열 시를 지나고 있고요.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이제 장 초반에 좀 밀렸다가 음, 좀 복귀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좀 많이 지지부진하죠. 이번 주에 나노코박스에 대한 긴승이라든가 이런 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음, 아직 뚜렷하게 소식은 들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나노코박스가 계속 좋은 호평은 이어지고 있죠. 미국에서도 지금 제약바이오 전문지 다가이어에서 어, 나노코박스 임상 결과 동물 모델에서 어떠한 부작용도 발생되지 않고 또 안전하고 좀 효과적이라는 이런 평가를 나왔다고 주말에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영국에서도 나왔죠. 또한 노바백스가 재조합 단백질 백신으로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이런 가능성도 같이 좀 갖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음, 나노코박스의 기승이 이 에이치엘비 주가들이 전체적으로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꼼꼼하게 잘 봐야 되는데, 일단 대차 거래가 이제 전일날 나오지 않고 오늘 나오기 때문에 제가 바로 이제 오늘 살펴드리고 있는데 공매도가 좀 줄어야 되겠죠. 일단 에이치엘비 공매도 같은 경우는 어, 제법 줄은 편이에요. 오, 육 퍼센트대 나오다가 일 퍼센트대까지 많이 줄어든 상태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 공매도가 아직 잘 좋지 않죠. 칠 퍼센트대 이렇게 이제 사 퍼센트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차거래를 잠깐 살펴보면 일단 대차거래가 늘지 않아야 앞으로 공매도가 좀 어, 나오지 않는 이런 상황이 되는데, 어, 대차거래 물량 같은 경우는 에이치엘비 이제 많이 줄었어요. 이제 삼만 구천 주, 삼만 사천 주로 많이 줄었고, 신규 수량이 줄고 상환 수량이 많은 건 아니지만 어, 저번 주에 비하면 좀 줄어가는 모습 같은데 줄었으면 좋겠고, 저번 초반에 비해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신규 수량이 좀 계속 나오고 있죠. 다시 뭐 이렇게 이십만 주, 이십칠만 주 나오고 있고, 어, 상환 수량도 제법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신규 수량이 더 많은 상황이라 약간 추후 공매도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자, 어쨌거나 장기적인 추세를 돌려놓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그게 제가 좀 찝찝하다고 그랬죠. 음, 먼저 에이치엘비 월봉 차트를 보면 이제 십이월 월 마감이 돼가죠. 음, 월봉이라는 게 봉 하나가 한 달짜리인데, 예전에 이 그 가장 안 좋은 악재로 다 밀렸을 때 저점이 거의 이만 구천 원대였고, 그 이후로 좀 자리 잡은 게 이제 삼만 천 원, 삼만 이천 원 이때인데 여기까지 밀려 있는 거거든요. 좀 강력한 수급결선으로 알려진 육십 개월 선각이 삼만 삼천팔백 원대인데 이걸 이탈해 놓은 상태라 약간 지금 추세가 리스크가 있는 이런 상태까지 와 있습니다. 어, 주봉의 중기 추세를 보면, 자, 오주선의 회복이 중요한데 아직 이격이 꽤 멀어져 있죠. 이번 주에 급등해서 다시 오주선까지 가더라도 반드시 돌파해줘야 되는데, 이건 제가 꼼꼼히 장중, 장중이나 장 마감한 후에 꼭 챙겨서 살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봉에서는 오늘 최저점 다 찍었죠. 신저가 경신하듯이 굉장히 저도 좀 실망스러운데, 예전에 나노젠 나노코박스 관련해서 이슈로 이렇게 뜨기 전에 매집 구간이 있었고 올랐는데 거의 다 토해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그만 빠질 만도 한데 참 대단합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좀 반등해주고 있는데 다행히 옆으로 가는 좀 모습이 좀 보이죠. 그리고 월봉에서 어, 이렇게 이십 개월선 기준으로 아직은 공방전이 있긴 하지만 꽤 잘 버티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 개월선 가격이 어, 만 천팔백 원대인데 어, 저번 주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올려놨죠. 굉장히 잘 지켜줘야 추세가 유지가 돼요. 자, 주봉에서 보면 역시 이제 오선하고 잘 붙어 있어가지고 이번 주 에이치엘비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돌파 안착해주면 잘 회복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매도세는 조금 줄어드는 것 같은 이런 생각입니다. 이격을 붙이거나 좁혔을 때 우리가 판단하는 건 간단하죠. 매수세가 강하면 돼요. 매도세보다. 어, 일봉에서는 이제 다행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옆으로 가는 이런 모습인데, 사실 에이치엘비가 좀 걱정이죠. 이렇게 이격이 좀 모여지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처럼 이십일선 좀 돌파해주고 안착해주고 이런 과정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과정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저번에 이십 주 돌파, 다시 밀렸다 다시 돌파 시도하고 있는, 즉 이격이 좀 모여져 가는 과정이라 우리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넥스트사이언스 같은 경우에 좀 보게 되면 월봉에서 아직은 십 개월선을 잘 유지해주고 있죠. 다행이긴 하고, 어, 주봉에서도 이렇게 오선 위에 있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오선 위에 있어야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데 아직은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어, 일봉에서는 예전 변곡점 근처에 있죠. 저 이 자리 이탈하게 되면 절대 안 되는데 아직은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격으로 보게 되면 그게 이제 전일의 저점인데, 어, 이만 오백 원대가 돼요. 이만 구백 원대죠. 오늘 저점이 음, 역시나 이만 칠백 원대 찍으면서 자, 이만 오백 원대를 잘 이탈하지 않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가장 걱정이 되는 건 이제 에이치엘비제약하고 에이치엘비인데, 에이치엘비제약은 이제 장기적인 이동평균선 이십 개월선을 깼기 때문에 추세가 좀 깨져 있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추세가 우하향이죠. 이십 개월선 회복해 줄 때까지는 아직, 어, 좀 안정적인 이 추세로 돌아왔다고 힘들고, 역시 주봉에서도 단 한 번도 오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줄줄 타고 흘러내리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상황까지 와 있습니다. 자, 일봉에서 이격을 보여주는 이런 과정이 필요했는데 한번 하고 다시 못 돌파해주고 있죠. 따라서 좀 매도세가 멈춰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다. 매수, 매수세가 약해진 거죠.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가 좀 크게 밀리고 있는데 이 친구가 이제 박스권이라고 그랬죠. 일단은 오 개월선에 이렇게 잘 붙어 있습니다. 잘 붙어 있고, 어, 주봉에서 보시면 이제 이십 주선 근처에 와 있는데 오늘 월요일이죠. 이십 주선의 가격이 만 사천 원대가 돼요. 자, 이십 주선을 이탈하지 않는, 만 사천 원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상에서 대응하는 게 딱 맞는데 잘 지켜주고 있고, 어, 일봉에선 박스권인데 아무리 밀려도 나중에 박스권 하단까지 밀리면 안 되고, 그 전에 앞서도 일단 중기 추세인 이십 주선을 이탈하면 안 되는데 가격이 만 사천사백 원대가 아슬아슬하게 아직은 잘 붙어 있습니다.
음, 에이치엘비 파워는 제가 천오백 원대부터 매수하는 게 제일 낫다고 그랬죠. 천오백 원에서 천육백 원 사이인데 이렇게 이십 개월선 근처에 장기적으로 추세를 지켜줘야 되는 이십 개월선 근처에 있고, 어, 주봉에서도 보면 이제 추세 전환 못 해놨지만 일봉에서 보면 이제 그좀 박스권 하단에 있는 이런 상황이죠. 저점에 있는 거죠. 따라서 오늘 천오백 원 첫째 저점을 기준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에이치엘비의 이 투자자 매수 성향을 잠깐 살펴보면, 음, 외국인들이 이제 근간에 좀 들어오고 있죠. 삼 거래일째 좀 장중이긴 하지만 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간만에 매수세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 한 거래일 동안 매도를 했죠. 넥스사이언스는 뭐 이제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고, 자, 어쨌거나 에이치엘비가 좀 이 나노코박스의 승인이라든가 이런 게 이번 주에 좀 잘 처리가 돼서, 어, 연말이 넘어가기 전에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월봉에서 추세를 어느 정도라도 돌려줄 수 있는 좋은 지표가 나왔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음, 오전 새벽 영상에서 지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로봇 관련주들 흐름이, 어, 꽤 괜찮죠. 물론 시간에 좀 좋은 거에 비해서 이제 장 초반에 많이 뛰었다가 아침에 제가 에브리봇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좀 상황이 제일 좋죠. <clears throat> 월봉에서 보면 역시나 이전 이 공모가까지도 거의 갈 수 있는, 공모가 위에 상, 상한가에 갈 수 있는 상황이 돼 있고, 주봉에서도 추세가 좋습니다. 일봉에서 특히 이 삼 거래일째 깨지 않아야 될 자리만 제가 깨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는데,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마찬가지로 이제 추가로 꼭 올라가기 위해선 반드시 깨지 않아야 될 자리들이 중요해요. 따라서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삼 거래일째 음봉으로 떨어지긴 했어도 결국 자, 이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딱 찍고 오늘 거의 뭐 이십사 퍼센트대 아까 상한가 근처까지도 가는, 음, 고점이 이십팔 퍼센트에 붙었죠. 이렇게 크게 급등을 잘하고 있습니다. 다른 로봇 관련주들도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아서, 어, 로봇 관련주 중에 이제는 월봉에서 막 너무 높이 뛰어가는 종목들, 그리고 이제 음봉 이렇게 두 번 끓여놓은 이제 유진로봇 같은 종목들이 더 간이 못 간이를 맞출 수는 없지만, 일단 월봉에서 사상 최대 대량 거래가 터졌고 이전 고점들을 돌파하고 나가게 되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지만, 역시나 이렇게 지켜줘야 될 변곡점 자리들이 있어요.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을 돌파하지 못하거나 다시 깨고 내려오면 그때는 크게 밀리고, 잘 지켜주고 전고점 돌파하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일봉에서 이런 종목들이 일단은 좀 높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 뭐 이십 선 기준, 오 선 기준 이렇게 본인만의 기준을 갖고 대응하는 게 좋아 보이고, 로보티즈도 오늘 꽤 뛰었죠. 벌써 한 십오 퍼센트대 이전 고점까지 다 가는 굉장히 강한 흐름과 로봇 관련주들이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은 막 쫓아가 사는 것보다는 이따가 시황, 오전 시황 정리를 제가 꼭 하는데, 오전 시황 정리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러한 종목들을 찾기 위해서 그런 거죠. 오전 시황 정리한 다음에 음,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또 어떻게 한 박자 쉬어갈 때 들어가는지, 다른 종목들을 쉬어갈 때 들어갈 만한 종목들은 없는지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어쨌거나 에이치엘비가 좀 이번 주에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음, 일단 아직은 크게 밀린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좀 횡보하는 이런 게 좀 필요하고, 우리나라 시간별 투자 동향을 보면, 자, 코스피 시장이 장 초반에 매수 매도를 반복하다가 일단 지금은 약간 매수세로 돌아섰습니다. 왜 기관도 금융투자 쪽에서 어, 제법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매도세죠. 그렇지만 기관하고 금융투자에 방어를 해주면서 코스피 시장 영 점 이삼 퍼센트 밀리고 코스닥 시장은 영 점 이삼 퍼센트 올라가는 코스닥 시장이 조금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가 좀 잘 돼서, 어, 에이치엘비가 잘 반등해줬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성공 투자, 좋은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